할아버지,
할아버지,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
주세요.
보고 싶어요.
사랑해요.
아이스크림, 제주도 가면 아이스크림 사줍소. 할아버지 최고.
할아버지 최고.
아빠, 잘 지냄수깡? 아이들 귀엽지? 아이고, 다 커서 공해도 제주도 있는 하루방 생각해. 추석에 메시지도 보내캔 하고 잘도 보고 싶은 게 추석 되니까 예, 엄마 아빠 더 보고 싶어. 어제 어제 뉴스 봐신디 나훈아 대한민국 어게인행 텔레비전에서 콘서트 한 게, 야, 칠십 대인데 어떤 그렇게 정정한지. 예. 그냥 요즘에는 관리 잘하고 건강하면 예, 칠십이든 팔십이든 그렇게 예, 정정하게 살 수 있어. 그냥 아빠 생각이 막 나더라고. 아빠도 배도 안 나오고, 어? 머리도 염색하고 하미 육십 대라도 아빠도 저, 저 사십 대로 보이잖아. 예, 그냥 아빠도 나훈아 같이 예, 칠십 대도 예, 멋있게 건강하게 그치로 커멍 삽서예. 여기는 추석인지 설날인지 외국에 살다 보면 예, 잘 몰라. 날짜도 잘 몰라. 근데 오늘 하나 좋은 거는 이렇게 햇볕이 나니까 예, 집에 혼자 있기는 아깝더라고. 그냥 우리 집에서 예, 한 오 킬로미터 떨어진 수도승이 영예 옛날 사람들이 살았던 그 유적지라 그냥 혼자 왕은에 예, 이치롭게 커피 한 잔 마셔수다. 이제 또 햇볕 겨울 되면 안 나오면 예, 맨날 집에서 벽난로 앞에서 추억 안장 있어야 될 건데 이치롭 해가 좋을 때 나왕에 산책도 하고 바람도 쐬고 물소리도 듣고 새소리도 들으난 예, 잘도 좋은 게. 우리 어릴 때 추석 때 기억나? 추석 때 되면 제주시 큰, 큰 댁에 가고 이제 그거 끝나면 또 엄마 친정댁 모슬포에 할머니 보러 가고 해나신디 예. 지금은 아빠 아들놈이 하나이신 거 베트남 강은의 사랑 추석에 오지도 못하고 딸내미 호나이신 거 외국강 이십 년 넘게 사랑 추석인지 설날인지도 몰랑 살고 캐난 자식 새끼들 다 키역 나봐도 예 주로 필요 어서 추석이고 뭐고 예 걔는 참 인생이 이게 과연 뭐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많이 생각하게 돼요. 예, 우리 아빠 추석이라도 가족도 안 오고 엄마 옆에서 아픈 엄마 보살피면 힘들 건데 옛날에 그추록 할머니 보래 돌아다녔던 게 그게 다 추억이 될지는 예. 그때는 나도 몰랐주게. 나도 외국, 외국에서 멀리 살아보니까 그게 다 내 기억이고 추억이 되는 애에 그때가 좋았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. 응, 아빠 힘들고 자식들 안 오고 해도 이번 추석은 아빠 밭에서 나는 저 농작물이랑 먹으멍에 힘내고 저 너무 서운해하지 마예. 그래도 멀리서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응원할게예. 그저께 저녁에 잠 늦게 잤주게 새책이형 새 장난감 또 야네 할망네가 시할망, 시할망이 사주캔 허난 이제 재활용 센터 간 그거 재활용 허전 싹 놔둬, 놔둬신디 큰아이 일어나는에 자기 책 다 가져간대. 그거 이만큼 쌓아둔 그 책들 그거 다 무너뜨려는에 지 읽지도 않는 책들 꺼내 막 그거 필요하대 막 하는 거 아니? 그, 그 꼬락서니 보난 얘 열받ang에 너는 왜 이렇게 욕심 부리냐고 남한테 나눠주고 그 재활용 시켜야 또 새로운 거 사지 않냐고 그거 소리 박박 질러신디 벙에도 아빠 착한 사이 왕은에 아침에 나 목소리 이쁘댄 좋게 말하더라고. 아, 열 안 받잔 해도 예 그런 거 보면 예 막 화가 나. 욕심 많은 사람 보면 예 정말 짜증나 아빠. 아니 물론 그렇게 짜증내는 것도 나쁜 짓이란 하더라고. 욕심 많아도 그냥 그렇게 살게 내불렌 하더라고. 근데 남을 위해서 예 안 사는 사람도 많거든. 내 주위에서 자기만 생각해. 그냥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자랄까봐 화가 나더라고. 거기에도 아이들은 또 어릴 때부터 그런 거를 부모가 가르쳐야 되, 가르쳐줘야 된다는 것도 예, 더 생각하게 돼. 왜냐하면 물론 이번에 한두 번 말하는 거지만 또 말하고 또 말해야 자기가 필요하신 것들은 재활용하든 노, 놈이 나눠주든지 할 거 아니. 그러니 이 욕심이란 게 나나 남이나에 끝이 없는 건 맞는 것 같아. 난 죽을 때까지 그냥 수련하멍에 그 욕심을 버리도록 해야 될 건데 참 힘든 게 인생 살멍에 그게 힘든 것 같아. 걔난 이런 데 왕 나 바람 쐬러 오는 거 아니까 아침에 난리 염병 한바탕 했당 또 여기 왕이 주로 조용히 물소리 새소리 들은 강은에 이제 다시 또 시작해야지 아이들이요. 예. 오늘은 또 아빠 채식주의자들의 날이래. 나도 몰라신디 그, 그 나도 요즘에 채식주의자들이영 비건이영 비건이라는 아빠 모르지? 그냥 채식주의자는 헛게. 예, 그냥 그 사람들 그 막 저 포스트 보내는디 그런디 강은에 바신디 채식주의자들 날이랜. 그냥 나 처음에 아빠 보고 채식주의자 데켄 할 때 아빠 나한테 거의 쌍욕했잖아. 어?
쓸데기, 쓸데기 없는 짓 햄때. 근데 아빠 나는 채식만 먹어도 이때까지 건강상 아무 문제 없었고 내 마음이 되게 행복해. 걔나 사람들이 이추룩 하는 것 같아. 더 나누게 되고 예, 더 이 지구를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저 자연보호 이런 거 동물보호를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. 뭐 할 때마다 난 그냥 마음이 더 이게 온화해지고 따뜻해지는 게 있어. 근데 이추룩 해봐도 아이들한테 소리 박박 지르니까 예, 그냥 나도 이 참 인간 되기가 힘들어. 걔랑 오늘 추석이난 아이들 꿀떡 좋아하잖아. 아빠 기억나지? 아이들 꿀떡 좋아하는 그 찹쌀가루 이쪽에 걔랑 찹쌀가루로 꿀떡 그거 만들젠 지금 집에 간 이제 그거 만들젠 햄신디. 아빠도 알다시피 나 한국 요리 잘 못하잖아. 예. 그렇다고 외국 요리 잘하는 거는 아니지만은 걔는 그 그거 방 배왕원 애가 만들어서 할 건데 근데 요새 또 채식 요리도 허전하고 하니까 예, 막 뼈가 뽀사점수다. 어떤 요리하는 시간이 이추록 많이 걸리는지 예. 건에도 건강하게 아이들이요 우리 가족이 먹는 거난 예 하나도 안 힘들어. 재미나 재미나 요리법을 많이 배우게 되난 예. 그냥 집이강 시간 나면 예 떡 만드는 거 그것도 영상 찍었 예 아빠 보여줄게 예. 다 내년에 제주도 가민 그거 저 아빠 좋아하는 그 가래떡 이런 것도 나가 다 만들어 줄게 예. 알았지 예? 아빠 요새 감귤 막 익어갈 때 아니? 예. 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또 저 감귤 딱 큰 게. 그냥 그 감귤 익어가는 거 보면 멀리 사는 자식들 생각하고 옆에 어서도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예. 아빠 열심히 아빠가 좋아하는 일 하고 건해요. 운동 많이 하고 예. 하고 엄마 보살피느라고 고생 많암수다. 저 이 바이러스 끝난 비행기 많이 뜨민 저 똘레미 강은에 또 제주도 간 같이 살게 예. 아빠 하루하루 매일매일 보고 싶고 예. 아빠가 열심히 엄마 보살펴주고 하니까 어, 멀리 사는 예 자식들은 예 아나 아시나 아주 아주 행복하고 예. 그리고 우리 다시 만날 때 또 재미있는 추억 많이 쌓게 예. 거기도 딸내미 주로 영상으로 보난 예 좋지 예. 안 보는 것보다 전화로 하는 것보다 예. 걔는 아빠가 이거 전화기 좋은 거 사주난 다 이추로 커는 거 아니까. 걔는 자주 영상 찍어 올리큼에 아빠 구독하고 좋아요 그런 뭔 말인지 모르지. 걔나 지나가는 아이들 동네 아이들 인사하러 올 때 이거 어떤 거는지 물어봐. 구글 계정 그거 만들어오네. 저 그거 나 보내준 뒤 강 빨간 거 딱 누르고 그 손 영하는 거 영 꼭 누르민예 개민 되는 거라. 아니 똘레미 영상 올라가는데 그거 구독도 한번 안 해주면 그거 됩니까? 그, 그 정도는 알아서 하주. 그럼 아빠 꼭 구독해줘예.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. 알았지 아빠? 아빠 사랑하고 계속 영상 찍어 올리크매 그때마다 나 어떤 열심히 비건의 삶을 사는지도 보고 아빠 아이들이랑 사이 뭐 하는지도 보고 해예. 그 힘들 때마다 영상 찍어 나 한풀이도 아빠한테 할 테니까 예 알았지? 예? 아빠 사랑하고 건강하고 건강하게 엄마랑 오래오래 잘 지내예. 내년에 또 여름 되면 제주도 또 가큼해. 알았지? 아빠 잘 지내. 안녕.